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부터 어제 본문까지는 예수님께서 예루, 어, 유월절을 맞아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가셔서 절기를 보내셨고 그곳에서 사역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른 공관복음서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나오지 않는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의 차, 어, 사역 초기의 사역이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사역 초기에 행하셨던 내용 중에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과 그리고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의 사역 초기에 이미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라고 요한복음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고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모, 니고데모도 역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당신이 행하시는 표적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부터는 예루살렘 사역을 마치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아닌 유대 지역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시고 계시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구절인 이십삼 절에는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또한 세례를 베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신 사건을 말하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사건을 말하고 난 이후 이십오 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인들 간의 변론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이에 요한의 제자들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정결 예식에 대한 변론이 있었습니다. 정결 예식이란 보통 유대인들이 자신의 몸이나 집의 기구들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 정결 예식은 문맥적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의 몸이나 집의 기구를 깨끗하게 하는 사-, 일보다는 세례 요한의 세례 그리고 예수님의 세례에 대한 변론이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이 세례는 회개에 대한 세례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과 관련되어져서 정결 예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이 구절 뒤에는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하는 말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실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라는 이 구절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변론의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있었던 이 변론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해, 많은 이적과 그리고 표적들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 그 일들로 말미암아 발생하게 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세, 회개의 세례를 처음 베푼 사람이 자신의 스승인 세례 요한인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스승보다는 예수님을 찾아가서 세례를 받는 이 상황이 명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례 요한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스승인 세례 요한의 인기가 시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이 그렇게 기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상황을 세례 요한에게 말하고 세례 요한의 생각을 묻습니다. 이때 세례 요한의 대답은 먼저 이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칠 절에 세례 요한이 대답하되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요한의 제자들은 마치 예수님께서 요한의 사역을 침범했고 그리고 사람들을 뺏어갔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이 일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어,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이끄는 것이 그의 사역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분명하게 말하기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라는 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자신을 증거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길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세례 요한은 기뻐했다라고, 나, 나에게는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지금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이 쇠퇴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사역보다 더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을 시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중심적인 사역을 감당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사역을 자신의 만족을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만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성공하는 삶을 원합니다. 그것은 사역자들 또한 많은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할 때 사람들은 낙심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기도 하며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일들에는 세상에서의 기쁨과는 다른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이 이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지만 그의 마음에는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요한은 자신의 신분이 신랑이 아니라는 것을 명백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에서 진짜 주인공이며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신부를 취하여야 하는 자는 신랑의 친부가, 친구가 아니라 신랑입니다. 관심은 신랑이 받아야 하는 것이며 신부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관심을 가져야 할 뿐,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취하여야 할 분은 바로 자신이 아니라 신랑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신분이 신랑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신랑이 아니지만 신랑의 친구로서 가질 수 있는 기쁨이 충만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신랑이 오는 길을 예비하는 자인데 그 신랑이 온 것을 본 것만으로, 그리고 그 신랑이 신부를 취하는 것을 보는 것으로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자들이 가질 수 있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높이기 원하는 자들은 절대 가질 수 없는 기쁨입니다. 자신을 높이기 원하는 자들, 그리고 이 열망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은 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도 그곳에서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왠지 모를 불만이 가득 차 있고 주인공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시기하고 그들을 질투하는 마음이 가득 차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사역에서조차도 그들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선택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자기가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세례 요한이 가진 이 기쁨을 절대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처럼 낮아진 마음을 가진 자들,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그들의 마음에는 비록 그들이 주인공은 아닐지라도 세상의 기쁨과는 다른 기쁨이 그들의 마음에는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라는 것은 그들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말하는 이 기쁨은 예수님 안에도 존재했었고, 그리고 지금 세례 요한에게도 존재했었고, 그리고 바울에게도 있었던 기쁨입니다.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일에 우리들이 순전하게 사용되어지기를 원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기쁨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신랑이 아니라는 것을 명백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랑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우리의 참된 신랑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부르심을 받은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기쁨은 신랑의 기쁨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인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세례 요한처럼 신랑의 친구가 가질 수 있는 그 기쁨이 우리의 마음에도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인공이 되지 않게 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인공 되시며 오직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도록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신랑의 기쁨을 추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의 기쁨을 추구하며 그 가운데서 예수님이 가지셨고 세례 요한이 가졌던 이 신랑의 친구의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